2023년 3월 3일 금요일입니다. 고린도 후서 1장 12절에서 14절 말씀으로 묵상합니다. 제목은 서로 자랑거리입니다. 12절 말씀부터 묵상하겠습니다. 우리의 자랑거리는 우리의 양심이 또한 증거하는 것이기도 합니다. 그것은 곧 우리가 세상에서 처신할 때에, 특히 여러분을 상대로 처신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순박함과 진실함으로 행하고 세상의 지혜로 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하였다는 사실입니다. 우리는 지금 여러분이 읽고 이해할 수 있는 것만을 써서 보냅니다. 나는 여러분이 그것을 완전히 이해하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이 우리를 이미 부분적으로는 이해했습니다마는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여러분이 우리의 자랑거리이듯이 우리가 여러분의 자랑거리가 될 것입니다. 묵상을 돕는 질문 첫 번째입니다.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로 행한 것을 자랑합니다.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이 증언을 완전히 이해해 주기를 바랍니다. 그만큼 스스로 부끄러울 것이 없으며 예수의 날에 고린도 교인들의 자랑거리가 될 것이라고 확신하기 때문입니다. 묵상을 돕는 질문 두 번째입니다. 하나님 앞에서 순전한 바울의 양심은 깊은 인상을 줍니다. 모든 행동에는 동기가 있습니다. 세상을 향해, 특히 서로를 향해 처신할 때 자신의 동기를 돌아보는 것은 중요합니다. 그것이 내 양심을 증언하기 때문입니다. 바울은 세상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지혜로 행하였습니다. 곧 바울의 양심은 자신이 아닌 하나님을 증언합니다. 나의 동기는 무엇인지, 내 양심은 무엇을 증언하는지 묵상합니다. 그러면 오늘 하루 말씀을 묵상하며 성령 하나님 안에서 모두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.